체크리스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칠월과 팔월에는 꼭 거주지 공고 알림을 켜두셔야 합니다. 시니어클럽, 복지관, 복지로, 정부이십사, 그리고 시니어로 같은 사이트에서 공고가 올라오니까 미리 챙겨두세요. 신분증, 주민등록 등본, 통장 사본, 그리고 기초연금 수급이나 건강보험 관련 증명서까지 온라인 업로드용 파일로 미리 준비해 두셔야 접수가 수월합니다. 내게 맞는 유형을 결정해야 합니다. 실내 활동이 편한지, 실외 활동이 괜찮은지, 사람을 직접 대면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정리형 업무가 맞는지, 또 안정적인 수입이 나은지 성과형이 나은지 먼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접수는 첫날 오전에 도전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꼭 일지망, 이지망을 함께 적어두셔야 합격 확률이 올라갑니다. 이 과정에서 사회복지사와 사전상담도 꼭 받아보세요. 다른 연금이나 소득에 영향을 주지 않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대기자 등록도 유지하세요. 결혼 충원 전화가 생각보다 자주 오기 때문에 연락처만 잘 유지하셔도 추가 기회가 생깁니다. 구월을 놓치면 다시 일 년을 기다려야 하는 지역도 있습니다.